아, 눈이 이렇게 부었어. 내일은 좀 덜 부었으면 좋겠네요. 너무 힘드네요. 부으니까. 병원 가서 오늘 솜을 빼고 왔는데 피가 진짜 많이 나요. 너무 아파. 미간이 와 진짜 엄청 부었네. 솜 빼니까 진짜 살만하다. 아, 진짜 얼굴이 너무 커졌어요. 오늘은 딱 4일차 되는 날인데요. 진짜 얼굴 어떡하냐. 이거 멍든 거 보이시죠? 멍든 거부터 시작해서 지금 머리를 4일째 못 감아가지고 아, 이제 머리 떡지기 시작했어요. 여기 있던 붓기가 1일차에는 이마가 진짜 터질 것 같았었는데 여기 있던 붓기가 이렇게 내려가서 지금 여기에 멍이 지금 더럽게 들었고요. 지금 붓기는 여기에 다 물려있어요.
여기 아래로 지금 내려가고 있고 여기 지금 하관이 전체가 지금 너무 빵빵해서 말하기도 힘들어요 지금. 오늘은 일단 무조건 미용실 가서 샴푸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는 제가 봤을 때 얼마 못 살아요. 너무 꼬질꼬질해. 미용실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러고 가면 깜짝 놀라실 것 같은데. 내일은 제발 붓기가 좀 가라앉기를. 오늘은 자고 일어났는데 얼굴이 엄청 커져 있어요. 제 얼굴이 이렇게 컸나요? <laughs> 일단 여기 눈 위로는 다 붓기가 빠졌고요. 여기 보시면 초록 색깔 이렇게 멍들었잖아요. 와, 진짜 엄청 볼터치한 것처럼 좀 심하거든요. 초록색 볼터치한 것 같아. 그리고 지금 여기, 와, 이거 다 붓기거든요? 살이 아니고 보이시죠? 이거 다 부은 겁니다. 네모네모하게 됐어요. 여기가 엄청 커지니까 얼굴 엄청 커 보인다. 안 추워? 안 추워? 아, 코가 너무 아파요. 이거를 썼으면 안 됐나? 마스크를? KF94 말고 일회용을 꼈어야 됐나? 코가 좀 눌리는 것 같아서 콧구멍이 아프네요. 이제 붓기는 어제보다 조금 괜찮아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아직 붓기가 좀 있고요. 여기 아래쪽만 있어요, 지금. 그리고 여기에 멍 보시면 이건 아직 똑같아요. 멍은 똑같고요. 그리고 대신에 오늘은 제가 혼자 머리도 감았거든요. 근데 아직도 가습기가 중간에 꺼지거나 이러면 잘 때 너무 아파요. 그래서 가습기는 아직까지는 좀 필수인 것 같아요. 가습기 없으면 바로 깨요, 아직까지도. 어제 부목 떼고 실밥 떼고 제거한 다음에 자고 일어났더니 지금 얼굴이 붓기는 많이 빠졌고 지금 전체적으로 멍이 많이 들어있어요. 붓기가 지금 다 코에 간 것 같아요.
아, 멋있다. 아니, 저번에 그 옆에 16명 방 있거든.